배터리가 엄청 좋겠다.
여기서 360도 호인데 촬영을, 360도 촬영을 해드렸어요. 드디어 마이보트 6인용이 제작이 돼서 제가 한남대교 밑에까지 와서 지금 테스트 시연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와, 지금 360도 한강 배를 찍고 있는데, 우리 마이보트 부모님하고 지금 테스트 시연을 하고 있는데, 우리 6명이 타면은, 가족들, 많은 분들이 레저를 하러 가실 것 같습니다. 전 세계 6인용 우리 마이보트 프라이보트가 다 떠다니고 내 내전이를 바꿀 수 있을 절대 전복이 안되는 우리 마이보트. 자, 세계를 향해서 힘차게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이보트 화이팅! 화이팅! 지금 뭐 별 출렁도 뭐 이렇게 해도 끄떡도 없죠, 그죠? 예. 지금 뭐 파도 많이 치지만 여기는 <laughs> 우리 보트는 뭐 감각이 없습니다. 이 정도 파도에서도 끄떡 없다는 거죠. 일부러 저게 <laughs> 지금 보트가 <laughs> 회방로라고 왔는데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 보트에는 <laughs> 뭐 그냥 지나가는 하나의 잔잔한 태풍의 <laughs> 장관. 바다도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바다도. 아, 멋있습니다.
노을역에 우리 6인용 마이보트 트라이보트가 한강을 지금 누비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디자인도 멋있고 전복도 안 되면서 가고 싶은데 다 다닐 수 있는 우리 6인용 마이보트 대단합니다. 우리 마이보트 임직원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자, 세계를 향해서 무조건 전진합시다. 모든 레저보트 다 바꿉시다. 감사합니다.